네, 삼 화 저 짓고 있고요. 어떡하죠? 아, 그거 용량 때문에 중간에 끊긴 거라 죄송하고요. 아, 저요. 무마직에서 계속 막혀요. 네. 얘한테서 계속 막혀요. 스피드 좀 올려야 돼요, 저. 앞지무! 레벨 십일짜리고요. 진역폭탄! 안 돼! 응? 급소는 그건데. 음. 네, 일단 삼 화까지 찍고요. 네. 레벨을 올려야 돼요. 매지컬 랩! 음, 죽었다. 어? 어? 아니! 살았잖아. 로젤리아 쓸모 있네요. 아니, 얘 기술은 계속 먹히네. 그게 뭔 뜻이냐면요. 네, 아, 아니요. 그게 안 먹히는 게 명중률이 엄청 높아서 그런가 봐요. 순간이동! 망했다. 얘 못 이겨요. 솔직히 이거. 얘 못 이겨. 아, 솔직히 못 이겨. 물, 물, 맞아. 팽돌이 있었지. 팽돌이 할걸. 안녕. 화상 그것 좀 해야겠네요. 원래, 왜 이리 심해? 레벨 좀 키워야겠네. 댓글에 퀘스트, 아, 퀘스트라네. 퀘스트 하면요, 체육관 관장에 도전, 도전하고요.
막 물건 꺼내는 건 안 됩니다. 네. 나중에 마크 하면요, 저도 멤버를 뽑아갖고, 네. 뽑아갖고, 뽑아갖고, 뭔지 알죠? 네. 마크 그런 거 할 겁니다. 네. 주벳, 이 약골 주벳. 약골은 아니죠. 네, 같이 여자네. 해롱해롱 쓸렸는데. 어? 얘 날개치기 있다. 근데 썩었네. 백 레벨을 찍어서라도 저건 이겨야 돼요. 막 캡처 어려운 거 하면 저가 뽑기가 쉽고요. 좀 쉬운 거, 한 이십오 렙 정도 찍기? 막 그런 것 좀 해주세요. 보상은 이렇게 뭐 가져오는 건 안 되고요. 이런 거, 이런 거. 아, 이런 뭐지? 막 체육관 마냥 도전하던가, 콘서트 나가던가 그런 걸 좀 해보려고요. 네, 뽑았다고 아쉬워하시는 분 다시 하세요. 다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려운 걸 내서 그런 겁니다. 네. 어려운 건데 쉬운 거라고 하지 마세요. 그럼 저가 다 욕먹어요. 네. 나나나나나. 좀 있으면 일부 나갈 거고요. 어, 됐네요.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. 스파크. 스파클링. 아, 죄송하고요. 열열열열열열열열. 뭐, 딴 애들 레벨업 좀 시킬까요? 아, 맞다. 얘 있었지. 얘 잘 안 죽던데. 아, 계속 부르기네. 음, 뭐 할까요? 아, 피 빨아들여. 그게 아니라, 쟤네들이 물기에 약해요. 네. 물기에 약한데, 저도 쟤네들 속성 그런 게 몰라, 모르겠어요. 에, 죄송하고요. 써야지. 저기요? 에? 에? 응? 뭐지?
이백구 번 도로를 했죠? 여인가? 여인데? 이 옆에잖아. 저거 못 가. 아니, 쟤네들 이겨야지 가는데 못 이겨. 한번 여기 가볼까? 뭐, 저, 저기에 가서, 뭐, 뭐지? 싫어요. 나 돈 없어요. 나 포켓이 있는데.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이거 먹고 있고. 어, 이거 없네. 어, 지도다. 냉, 식량래요. 좀 많은 분리열매. 근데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맞다. 이런 거 있잖아요. 땅속에 이런 거 있으면 나무 열매가 아니고요. 닌자, 닌자 놀이하는 꼬맹이에요. 말 걸어야지. 싸우자. 싸웠네. 아씨, 알래. 참고로 저기 안에는 기술머신이나 포켓볼이 있어요. 까먹었어요. 어, 나 싸울 사람이 없네. 다 약해가지고. 이백팔 번 도로. 어, 나 저기는 갈 수 있을 것 같아. 가보자. 싸웠고요. 안녕하세요. 이거 근데 없었는데. 여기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으아. 어? 그런가? 어떤, 어떻게 하지?
어, 어떻게 하지, 저거? 그, 이거, 이거 찍고요. 포켓몬. 아니, 포켓몬이란다. 네, 뭐 할까요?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추천할 게임은 해보겠습니다. 네. 물기? 오, 어? 뭐지? 뭐야, 이씨. 얘 독가시 없어, 이씨. 뭐야, 그, 어, 해롱, 해롱, 해롱. 해롱, 해롱은 다 됐던데. 뭐요? 야, 너 해롱해롱이잖아. 아야, 독가스. 망한 것 같아. 와, 와. 아, 아니네. 근데 죽어야지. 예. 이게 반대가 됐어요. 이 숫자랑 이 숫자랑 반대가 됐어요. 짜! 네, 이걸로 삼 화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주 한 금요일인가 토요일에 시간이 있어서 찍을게요. 빠빠.